대통령이 얘기한 국익이라고 하는 단어의 핵심적인 내용은 자막 달린 보도 이후 백악관에 메일을 보내서 비속어가 섞인 내용들에 대한 진실을 규명한다고 얘기를 했을 때 대한민국 대통령실 등의 분명한 사실관계 확인 없이 이렇게 백악관에 메일까지 보내고 했던 무거운 책임감, 이런 일들에 대해서 수차례 문제제기를 했습니다.
저는 매우 부적절한 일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심지어 너무 좀스럽기까지 한데요. 가짜뉴스를 만든 게 맞냐부터 일단 여쭤보고 싶습니다. 국익을 이야기하시는데 대한민국 사회의 이익을 바란다면 저는 엠비씨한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되려 좀 좁혀서 대통령의 정치적 이익이 훼손된 것이겠죠. 지금 여당 의원들은 마치 엠비씨가 무슨 악마인 것처럼 언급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엠비씨가 백악관에 그 같은 메일을 보낸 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?
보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것에 대한 평가는 국민들이 하는 부분이지 대통령실이 너희는 언론으로서 자격이 없어 라고 할 부분은 저는 여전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